2023년 2월 24일 금요일이네요. 한 주간이 마무리되어 갑니다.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이 믿음의 훈련을 놓치지 않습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말씀 우물 그 안 여러분과 함께 들어가 보시죠. 누가복음 10장 5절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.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그랬습니다. 우리 삶에는 들어가는 곳이 있을 거예요. 그게 가정일 수도 있고요. 직장일 수도 있고요. 어느 친구의 집일 수도 있고요. 혹은 그 어떤 곳에라도 여러분과 제가 들어가 잠시 머문다 할지라도 제일 먼저 말해야 되는 게 있대요. 그게 뭐라고요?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. 그 누군가에게 평안을 빌어주는 거죠. 참 말씀이 은혜가 되더라고요. 여러분 혹시 저녁이면 집으로 들어오시나요? 아침이면 직장으로 가시나요? 친구 집을 방문하는 때가 있나요? 가시면요, 그 집이, 그곳이, 그 자리가 평안할지어다. 평안을 빌어보십시오. 가장 먼저 그곳에서 기쁨을 위하여 기도해 보십시오. 짧은 기도. 이게 기도 아닐까요? 물론 그 사람이 듣도록 말할 수도 있을 거예요. 평안할지어다. 그렇지만 하나님, 이곳에 평안을 주옵소서. 그리고 그 평안이 진짜가 되려면요, 하나님과 우리가 먼저 화평해야 되거든요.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참된 복이 임할 거예요. 오늘도 여러분 가정을 향하여도 평안을 비십시오. 여러분의 일터를 향하여도 평안을 빌어주십시오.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기도해 주십시오. 주님과 평안함을 누림으로 이 모든 여러분의 삶의 발걸음의 자리가 평안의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주를 위하여 화이팅!